안녕하십니까, 빨리마켓의 기스입니다. 중고 카라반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번호판 달리고 끌고 다니는 녀석은 아니고요, 정박형 카라반입니다. 자, 한 거 있습니다. 보십시오. 총 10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제가 한 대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괜찮아요. 이런 애들은 올리면 아마 금방 나갈 거예요. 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얘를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대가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10대 중에서도 밖에가 컨디션이 조금 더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이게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은 먼저 오셔가지고 조금이라도 컨디션 좋은 거 갖고 가는 게 장땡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예쁜 것만 집어가지고 보여드리지는 않아요. 제가 서 있는 곳에서 <laughs> 제일 가까운 녀석만 집어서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얘입니다. 얘가 지금 10대가 나와 있는데 판매가 얼마냐? 얘는 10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이렇게 10대 나오는 거는 이제 캠핑장에서 사용하는 녀석들이죠. 숙박 손님을 받는 용도로 해가지고 사용하는 카라반 캠핑장에서 나온 매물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 난방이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전자제품이 사용이 안 되고 이런 경우는 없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기준으로 했을 때 얘는 길이가 7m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폭이 2.5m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보여드리겠지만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실내 들어가면은 더 커요. 더 큽니다. 출입문 설치가 되어 있고 창이 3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조금 있어요. 이게 약간 갈라진 것 같아요, 페인트 같은 것들이. 그래서 조금 보수한 흔적은 보입니다. 10대가 다 이런 건 아니고 실내는 다 괜찮을 건데 10대 중에서 얘는 이런 밖에가 조금 스크래치가 있다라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천정에 이제 테크론으로 해서 이제 붙여놨습니다. 이게 한여름에 너무 더우면은 이제 열기가 밑으로 조금 내려오나 봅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여름에 조금 더 시원하게 지내시라고 테크론으로 해서 천정을 이렇게 다 덮어놨네요. 뒤쪽 컨디션 괜찮습니다. 뒤쪽은 다 FRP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FRP 내구성 엄청나네요. 10년 지나도 이 정도 유지한다라고 한다면 전면 창 엄청나게 크네요. 창은 열리지 않는 타입이지만 창이 엄청나게 크게 돼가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실내 들어가면은 개방감은 좋을 거예요. 얘가 판매가가 1000만원입니다. 옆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나무가 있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 대략적인 느낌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저게 확장이 돼가 있는 모습이에요. 밀면 쑥 들어가고 밀면 밖으로 툭 튀어나오는 확장되는 카라반 타입이거든요. 실내가 좀 기대되는 녀석이죠. 성격 급하니까 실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10대가 나와 있어요. 컨디션은 무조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들어가 보시죠. 방충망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자, 이래 돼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거죠. 이겁니다. 입구 들어서서 우측이 이제 침실 공간이고요. 전면이 테이블 공간이고요. 좌측이 주방 공간, 화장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넓네요. 넓습니다. 아, 이거 끝났습니다. 이런 애들은 진짜 금방 팔릴 거예요. 자, 먼저 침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2명 정도 잘 수 있는 퀸 사이즈 침실 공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턱 같은 경우에도 마감이 예, 괜찮아요. 가구 상태 괜찮죠. 얘가 사이즈도 큰데 확장도 되고 가격도 1000만 원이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큰 창이 이제 여기 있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래 돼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미는 타입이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지금 뾱뾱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우풍이 조금 있다 보니까 테이프하고 뾱뾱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 캠핑장이 지금 전면 쪽에 지금 view가 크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손님들이 이걸 열고 있을 일이 크게 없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그냥 우풍이라도 막자라고 해서 이렇게 뾱뾱이 붙여놓고 테이핑하고 블라인드 쳐놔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생활을 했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매물에 세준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전면 쪽으로 해가지고 view가 좋으니까 이쪽으로 놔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조금 보수를 해가지고 사용하면은 개방감 엄청 좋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쪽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도 창이 있거든요. 기역자 타입으로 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조금 보수를 해가지고 제대로 쓴다라고 한다면 침실 공간 채광 개방감은 엄청나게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야, 이 천장이 높아요. 엄청나게 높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카라반이 한 2m 좀 높아봤자 2.12m 나오는데 얘는 더 높습니다. 층고가 더 높기 때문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넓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거기에서 이 공간 한번 보십시오. 이 공간이 확장이 되는 타입이거든요. 일로 당겨졌다가 밀렸다가 하는 타입이거든요. 확장이 되다 보니까 이 공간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이야, 이 괜찮네요. 이거는 지금 10대 나와 있어서 제가 감사합니다. 사실 한 대밖에 안 나와 있었으면 나는 출발했다, 그 사람 출발했는지 아닌지 나는 모르겠고 내가 계약금 먼저 꼽으면 임자 아니야? 이런 싸움이 간혹 일어나거든요. 근데 10대나 있으니까 제 마음이 좀 놓이고 너무 감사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대표님께서는 카라반을 내놓는 이유는 얘를 이제 10년 정도 숙박 사업으로 해가지고 계속 하시다 보니까 신규 카라반으로 기기 변경을 하기 위해서 내놓으니까요. 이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집 대용으로 쓰기에는 정말 괜찮은 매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엄청나게 넓죠. 아, 이거는 뭐 그냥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건 금방 팔릴 것 같은데요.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도 사이즈가 크니까 굉장히 넓어요. 이 공간 확보되는 거 보십시오. 이만큼 남습니다. 2구 하이라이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상태 캠핑장에서 관리했으니까 상태 너무 좋고, 자, 여기 식기 건조기도 마련되어 있네요. 가구 상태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런 느낌이라서 10년이 되었지만 이 정도면은 정말 관리를 잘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주방 공간에도 대리석 느낌으로 해서 이런 마감을 필름을 다 붙여놨고요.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 하부 수납함은 이런 식으로 쭉쭉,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가 지금 자작나무는 아닌데 원목 느낌의 하부 수납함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전기 온수기거든요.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 쓸 때 전기 온수기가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를 봤을 때는 한 30에서 40리터 정도 되는 전기 온수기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양념장 넣을 수 있는 슬라이딩 수납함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얘가 지금 10년이 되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10년 전에 제일 비싼 모델이었을 겁니다. 얘가 지금 판매가 1000만 원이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 137리터짜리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캠핑에서 관리했기 때문에 냉장고 상태 엄청나게 좋고요. 지금 보시는 거 이런 것들 있죠. 다 준다라고 했습니다. 전자레인지 이런 거 다 주니까 제가 안 주면 어떡해 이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자, 2층 침실 공간입니다. 2층 침실 공간이 이렇게 돼가 있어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2층 침실 공간입니다. 아, 보십시오. 이게 10년 전에는 분명히 최고급 사양입니다. 예, 가구 상태도 보면은 괜찮아요. 이렇게 돼가 있어요. 지금 살짝 어둡게 보이기는 하는데 이렇게 블라인드를 젖히게 되면은 예, 밝게 지낼 수가 있어요. 우풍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대표님께서 뽁뽁이하고 이렇게 테이프하고 이런 거는 조금 막아 놓은 건 있는데 예, 충분히 사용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간이 넓으니까 식탁도 집에 있는 식탁 딱 그대로 들어와 있죠. 4명 마주보고 앉아서 지낼 수 있는 식탁 들어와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더위 걱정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220V 콘센트도 보이고요. 이쪽 부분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나게 넓어요. 이 보십시오. 와, 장난 아니죠. 이게 원래 확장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딱 끊어지겠죠. 근데 이만큼 확장이 되니까 진짜 집처럼 엄청나게 넓습니다. 카라반인데 답답한 건 싫고 집처럼 쓸 수 있는 거 찾고 있다, 저렴한 거 찾고 있다라고 하시면 얘가 딱인 것 같습니다. 바닥 난방 기본적으로 전기 온수 난방 다 되어 있고요. 전기 온수 난방도 조금 추울 수가 있어서 여기 보면은 전기 히터까지 설치해 놨습니다. 자, TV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는 판매가에 다 녹아 있으니까 제가 안 주면 어떻게 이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화장실 한번 살펴볼까요? 화장실 이래 돼가 있습니다. 아, 컨디션만 쫙 보십시오. 지금 제가 전기를 연결 안 하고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자, 화장실 공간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아, 깨끗해요. 이 층고가 높다 보니까 화장실도 답답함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수전은 바꾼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반돌반돌합니다. 변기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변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변기 상태도 깨끗하죠. 네, 캠핑장에서 관리하는 매물들은 이렇게 깨끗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년이 지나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할 수가 있구나. 캠핑장에서 관리하는 애들은 그렇습니다. 자, 이상으로 중고 카라반 소개하는 시간을 간략하게 가져봤습니다. 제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제가 정리를 하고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하네요. 판매가 1,000만 원이고요. 10대 나와 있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넓은 거 관리 잘 돼가 있고 찾기가 쉽지 않을 거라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금방 거래가 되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총 10대가 나와 있고요. 10명 선착순입니다. 이 매물이 진짜 마음에 들고 가격대도 괜찮다라고 하시면 일찍 오셔가지고 그 중에서도 조금이라도 컨디션이 괜찮은 녀석들이 있거든요. 그거 찜해가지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힐링도 하면서 살고 싶은데 정화조 허가가 안 난단 말이죠. 그럴 때는 이 정화조를 군청, 구청 눈치 볼 필요 없습니다. 편히 내려와서 미생물 효소가 깨끗한 물로 만들어 가지고 다시 물탱크 안으로 계속 계속 recycle 시스템이기 때문에 정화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